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십오일 의정부를 찾아 경기북부 중심 고속화도로 사업계획을 발표하며 북부 대개발의 일환으로 추진한 이번 사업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다며 세 가지 특이점을 제시했습니다. 우선 김 지사는 경기도의 힘으로 하겠다. 보통은 국가 재정에 의지하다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경기도가 주도적으로 하겠다며 두 번째는 개발을 먼저 하고 길을 내는 게 아니라 길부터 내겠다. 이제까지의 개발을 하고 교통을 하는 내용과 전혀 다른 모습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김 지사는 국민펀드가 들어갈 것이다. 아마도 적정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모델을 만들기 때문에 인기가 좋을 것이라며 대한민국에서 도로를 가지고 국민펀드를 하는 건 최초다. 교통의 대변혁이 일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경기북부 중심 고속화도로는 수도권 제일, 이 순환 고속도로 사이 동서축 고속화도로를 신설하는 내용입니다.
일단 의정부시에서는 공식적으로 그런 것도 뭐 좋은 배경일 수도 있겠고, 뭐 그것도 기업 유치의 입장이라 볼 수 있겠지요.
고양시, 파주시, 양주시, 의정부시, 남양주시 등 경기북부 다섯 개 시를 연결하며 경기북부 지역 간 이동시간도 대폭 단축됩니다.
기업 유치.
도는 이번 사업을 민간 투자사업 방식으로 추진하되 도민펀드를 도입합니다. 민간 수익 독점 구조에서 벗어나 도민이 쉽게 직접 투자하고 수익을 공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그 내용하고 어차피 중복되는 내용인데 지금 주변에 어디 개발할 땅도 없고 뭣도 없고 그 어디 조그만 카페에서
도는 민간 투자사로부터 제안서를 접수한 이후 기본계획 고시, 사업시행자 지정, 실시계획 승인 및 착공을 거쳐 이천삼십사 년 개통한다는 계획입니다.